끌어당김, 트랜서핑, 심상화, 의도 설정. 어, 요즘 이런 것을 하는 사람들은 정말 많습니다. 같은 책을 보고요, 같은 영상을 보고요, 같은 방식으로 상상하고, 같은 말을 반복하고, 확언을 하고, 상상을 하고, 행동까지 하는데 결과는 정반대로 나오게 됩니다. 누군가는 어느 순간부터 그냥 흘러가듯 풀리더라, 일이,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요. 누군가는 처음에는 잘 될 것 같아서 신났는데 점점 지치고 아무 느낌도 없고 현실도 나아지지 않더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일까요? 방법의 차이일까요? 누군가가 올바른 방법을 쓰고 올바르지 않은 방법을 썼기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네, 물론 그 말도 맞습니다만 중요한 포인트는 그것이 아닙니다. 트랜서핑 관점에서 이 상황을 진단을 한다면 이 둘의 차이는 바로 단 하나, 의도로 하고 있느냐 그리고 욕망으로 하고 있느냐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이 끌어당김을 하고 있지만 내부 상태는 완전히 다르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왜 같은 행동이 전혀 다른 현실선을 만드는지, 그리고 의도와 욕망은 어디서 갈라지는지, 그리고 지치지 않고 가는 사람들의 공통 상태가 무엇인지 이걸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로 갈게요. 첫 번째는 겉으로는 같아 보여도 내부 상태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주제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동은 같지만 파동이 다르다는 거예요. 누구나 행동을 똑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똑같은 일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업무 능률이 높고 어떤 사람들은 낮죠. 네, 마찬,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심상화를 하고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루틴을 보낸다고 해도 한쪽은 이미 괜찮은 상태에서 합니다. 그러나 다른 한쪽은 이걸로 무언가를, 무언가를 얻어내야 하는 상태에서 합니다. 이 둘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전자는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가진 느낌이 있고요. 후자는 결핍의 상태에서 끌어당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트랜서핑에서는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지만 바로 끌어당김을 할 때 있어서 내 상태에 집중하라라고 말합니다. 상태란 내가 이미 가진 느낌을 유지하고 있느냐 아니면 유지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고요. 이 내부 상태가 현실의 선을 결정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치는 사람들은 또한 항상 과정이 아닌 결과를 보고 있다. 어, 이렇게 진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언제 이게 되지? 음. 도대체 언제 되는 거야? 이 정도 했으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한 질문이 반복될수록 바로 의도는 욕망으로 변질이 되게 됩니다. 의도에서 욕망을 뺀 상태, 바로 그 가벼운 상태에서 끌어당김을 하셔야 되는데요. 되는 사람들은 그렇다면 결과를 보고 있지 않고 과정 중에서 자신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중에서 자신을 바라본다고 하지만 집착하지 않고요. 가벼운 상태, 이완의 상태에서 의도를 계속합니다. 자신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이것을 하나하나 체크하지 않고요. 이미 괜찮다라는 어떤 기본 파동이 깔려 있습니다. 영상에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파동의 정렬인데요. 여러분 파동을 정렬하고 있습니까? 파동이 잘 정렬되어 있습니까? 목표로 가기 위해서 여러분의 내부 파동이 잘 정렬이 되어 있다면 사실 불안함 자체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감을 느낄 필요 자체도 없습니다. 왜 불안하고 왜 자신감이 필요해요? 그냥 되는 건데, 이미 있는 건데, 시간만 지나면 되는 건데, 그쵸? 네, 이런 식으로 가고요. 이것이 바로 파동을 정렬하는 의도, 이미 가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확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어요. 이 이미 가진 느낌을 평소에 잘 감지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어, 확 느낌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이미 이렇게 하고 계신 분들은 아, 나 잘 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여러분 아직 어, 첫 번째고요. 앞으로 나아갈수록 여러분을 체크를 할 수 있는, 자신을 체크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럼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왜 끌어당김이 지칠까요? 왜 끌어당김이? 어, 바로 욕망으로 하는 끌어당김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욕망으로 하는 끌어당김은 반드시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오, 어, 오래 걸리냐 짧게 걸리냐 문제지 반드시 지키게, 어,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욕망의 출발점이 뭘까요? 욕망의 출발점. 여러분 어떤 것에 욕망을 느낍니까? 바로 지금은 부족하다라는 결핍 상태가 있기 때문에 욕망을 느낍니다. 지금은 부족합니다. 이 상태는 마음에 안 듭니다. 뭐 이런 나의 마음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어, 결국 욕망을 만들어내고요. 이 상태에서 시작한 끌어당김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열심히 해도 부족함을 반복 송출하게 됩니다. 우주에 계속해서 내가 끌어당김을 할수록 나 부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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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에너지를 송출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족함의 상황이 더 강화가 되는 것이죠. 욕망은 또한 중요성을 계속 키웁니다. 중요성은 제가 정말 트랜서핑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뽑으면 살짝 모순처럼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중요성이에요. 중요성 관리하는 겁니다. 욕망이 강할수록요, 대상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중요성이 커질수록 균형력이 작동하고 흐름은 막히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지금 상태로 끌어당김을 하고 계십니까? 욕망으로 하고 계십니까? 의도로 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중요성이 높은 상태에서 하고 계십니까? 중요성이 낮은 상태에서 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욕망 기반의 끌어당김은 바로 소진형 끌어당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내 길을 다 소진하면서 끌어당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불타오를 수 있습니다. 빛나는 불꽃처럼 아주 활활 타는 불꽃처럼 확 불타오르다가 중간에 의심이 살짝 들어가면 불이 확 꺼집니다. 바로 피로해지고요. 그리고 무기력해집니다. 이 패턴을 겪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여러분, 여러분 끌어당김이 방법의 차이가 아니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이거는 사실 방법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욕망 기반 끌어당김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본인을 체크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욕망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끌어당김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의도로 하는 끌어당김을 하셔야 됩니다. 의도, 의도로 하는 끌어당김이 왜 가볍게 유지될까요? 여러분 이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네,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아요. 그 반대죠. 의도의 출발점은 부족함이 아니라 이미 가능, 가능하다라는 어떤 그런 전제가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의도라는 것은요, 이게 될까? 이렇게 의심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건 내 트랙 중에 하나다. 어, 내 가능태, 어떤 가능태 트랙 중에 하나다. 내가 선택했다 라는 상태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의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도에는 이 끌어당김과 나의 어떤 전제와 나의 목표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욕망은 늘 결과로 자신을 증명하려 하고요. 의도는 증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감도 불안도 필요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 조급함이 없습니다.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나에게 가장 맞는 시기에 가장 적합한 타이밍에 나에게 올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급함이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내가 확 끌어당겨서 이것을 내가 쟁취했다면 그것은 오히려 더 길게 보면 나를 망가뜨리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의도 상태에서는요, 심상화도 선택사항입니다. 사실은 심상화요, 해도 되고 안 해도 괜찮습니다. 의도가 있다면요. 심상화 자체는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심상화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심상화를 하나의 수단으로 보셔야 됩니다. 끌어당김을 한다고 해서 심상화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물론 행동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하겠지만 심상화를 하면 마치 주문처럼 어, 내가 이 심상화라는 주문을 하면 어, 그것이 나에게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심상화를 열심히 해도 안 오는 사람이 있고요. 심상화를 전혀 안 해도 의도만 유지된다면 모든 것을 얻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효율적인 면에서 생각해 볼 때 어떤 게 더 효율적이겠습니까? 네, 당연히 후자죠. 이러한 여유 자체가 파동을 가볍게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파동이 수축돼 있느냐 아니면 이완돼 있느냐 이거를 항상 어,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것은 바로 중요성 체크, 중요성이 얼마나 높아져 있는지 지금 낮아져 있는지 그것을 점검하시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고요. 자, 그렇다면 네 번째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또 하나의 결정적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네, 여러분 욕망 상태에서는요, 어, 쉽게 말해서 자동 반응이 많습니다. 자동 반응.
불안이 상상이 되고요. 어, 불안을 하면 뭔가 안 좋은 부정적인 상상을 하고요. 그리고 조급함이 생기면 뭔가 내가 루틴을 더 추가해서 더 열심히 내부 의도로 나의 피땀 흘리는 노력으로 이것을 쟁취해야겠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의심이 들면요. 뭔가 내 스스로 어, 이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그런 뭐 영상을 더 본다거나, 그리고 어, 좀 내가 주문을 외우고 뭔가 확언을 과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뭔가 긍정 확언, 뭐 부자 확언 이런 걸 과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확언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확언 좋, 좋으나 여러분이 확언을 하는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전제가 뭘까요? 좀 과하게 하시는 분들은 그 밑에 의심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확언을 파동의 정렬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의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확언을 하는 거지, 그것을 마치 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심상화처럼 주문을 외우는 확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거는 정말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이것이 전부 불안, 조급함, 의심 뭐 이런 것들이 다 무의식의 트랙입니다. 무의식. 여러분, 무의식에서 여러분의 행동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깨어있는 사람은 무의식으로 행동하지 않고요. 의식으로 행동합니다. 바로 자신의 상태를 봅니다. 아, 내가 지금 불안해서 이거를 하고 있구나. 이러한 인식하는 거. 아, 내가 지금 불안해서 뭔가 더 무리해서 노력을 하고 있구나. 조급해서. 아, 내가 지금 어, 좀 이렇게 의심이 들어서 이러한 행동을 하고 있구나. 이런 것처럼 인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깨어있는 것이라는 말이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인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불안이 올라오네. 아, 좀 뭔가 두렵네? 라는 인식 하나로 이러한 무의식 트랙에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깨어있을수록요, 끌어당김은 행동이 아니라 상태가 됩니다. 뭔가를 더 하려 하지 않고 상태를 정렬하는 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 더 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파동을 정렬하는 쪽으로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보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결국에 결과를 가르는 것이 뭘까요? 얼마나 했느냐가 아닙니다. 네, 많이 한 사람이 아니고요. 심상화를 많이 한 사람, 행동을 많이 한 사람, 노력을 많이 한 사람이 아니고 얼마나 이 의도를 오래 유지했느냐, 어, 이걸로 결정이 됩니다. 지치지 않는 어떤 나의 상태, 이것이 바로 큰 차이고요. 잘 되는 사람은 어, 이 끌어당김을 사실 어, 삶의 중심에 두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끌어당김을 통해서 많은 것을 이루고 어, 뭔가 내 목표를 다 이루고 이완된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은 생각보다 끌어당김 안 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여기서 또 비밀이 하나 나오는데요. 왜냐? 끌어당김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냥 의도만 유지하고 이것이 나에게 의미 가진 느낌을 계속해서 불러일으켜 온다면 그것 자체가 끌어당김입니다. 그래서 끌어당김을 안 한다라기보다는 끌어당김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삶이 먼저 있고 끌어당김은 그 위에 얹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끌어당김 자체를 pendulum화하지 않습니다. pendulum이 뭐라 그랬죠? 여러분의 이미지, 여러분의 어떤 상상, 그리고 여러분의 중요한 건 에너지를 조금 조금씩 갉아먹고 뽑아먹는 존재가 바로 pendulum이고, 그것이 어, 가장 큰 끌어당김에 있어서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저는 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끌어당김을 pendulum처럼 해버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상 거의 대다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러한 끌어당김을 삶의 중심에 두지 마시고요. 여러분 이런 말 하는 것 자체가 제 영상 조회수에 도움이 될까요? 아닙니다. 전혀 도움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맞기 때문이에요. 끌어당김을 내려놓을 수 있을 때 가장 잘 작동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지점에서 현실은 가장 빠르게 움직이게 됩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결과를 만드는 것은요, 방법이 아니라 바로 상태입니다. 같은 끌어당김을 해도 누군가는 가볍게 가고 누군가는 점점 지치죠. 그 차이는 재능도, 운도, 방법도, 행동도, 노력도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의도로 하느냐, 욕망으로 하느냐, 그리고 깨어있느냐, 자동으로 반응하느냐, 내가 선택할 수 있느냐의 차이고요. 트랜서핑에서 말하는 진짜 핵심은 이것입니다. 현실은 열심히 원하는 사람에게 움직이지 않고 이미 가능하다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반응을 합니다. 끌어당김이 힘들어졌습니까? 여러분 방법을 바꿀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상태, 세상을 대하는 태도를 한번 내려봐야 할 때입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멤버십 삼 단계 메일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멤버십 먼저, 어, 가입하지 마시고요. 채널홈에 가면 제 메일 주소가 있는데 거기로 문의 한번 주시면, 어, 바로 제가 차, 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확언 하나를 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도 자신감도 내게는 필요 없다. 나는 이미 그것이 있기 때문이다. 불안도 자신감도 내게는 필요가 없다. 나는 이미 그것이 있기 때문이다. 네, 감사합니다. 마음의 나침반이었습니다.